이 차는 에어컨은 없다.
고속도로 창문 열고 가야 되니까 조금 부담스럽네요. 바람도 많이 들어오고. 기렌토.
3단. 폐차장에서도 보기 힘든 4단 수동 기어.
야, 포니 타고 고속도로 오랜만에 올린다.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
7년 만에 고속도로 올리는데 사실은 겁이 난다. 국도 타고 가도 되는데
조수석분이 빨리 집에 오라 해가지고 그래 고속도로 타가. 하이패스가 없으니까 나는 표를 받으러 가야 되겠죠.
아직까지도 표를 뽑는 사람들이 많다. 나도 표를 뽑는다.
동행권을 뽑아야 되죠.
오랜만에 표 뽑는 거라 약간 쫄린다.
동행권을 뽑을 때는 바짝 붙여가지고 오케이.
나이스. 통행권을 놔둘 데가 없다. 잘못하면 날아간다.
동행권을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딱
통행권을 뽑고 출발과 얼마 안 돼서 탑기어 4단.
나는 진주 대구로 가야 됩니다. 돈 안 가온 거 아이가 또 지갑에 돈 없는 거 아이가. 고속도로 잘 달립니다 여러분들.
고속도로 진입 첫 코너.
카고마리, 아 좋다 좋다 좋다. 코너바리.
보기보다 안정적이지 못한 코너링. 썬팅을 해야 되는 이유.
아, 햇빛 햇빛.
오토바이 타는 것만큼 눈이 부신다.
아이고 무시라. 이
놀래라. 진입점 참교육.
트럭이니까 3차로로 가겠습니다. 3, 4차로로 천천히 가면 됩니다. 4차로로 80 넘고.
80이 뭐고 더 밟아봐라. 쌤 포트 형님한테 또 참교육. 놀래라. 도저히 안되겠다. 조금 속력을 올려준다. 주위 차들한테 마차는 주의된다.
와, 나 머리 엉망됐구나.
풀 창문 개방으로 머리가 엉망돼붙다. 바깥 온도는 얼마 되지 않은 35도. 풀창문 개방과 고급 선풍기가 있지만 등이 일단 다 젖었다.
오랜만에 고속도로 타니까 좋네.
뭐가 좋노? 매연이 코를 찌른다.
잘 나갑니다. 지금 90km,
다발반가 아이가.
100km까지 밟아보겠습니다.
보기와는 다르게 차가 다 부사질라 한다.
잘 나갑니다. 100km입니다. 100km. 110km. 앞에 차가 느려가지고 100km만 밟겠습니다.
핑계다. 추월해서 가면 되지만 불안하다.
생각보다 좋습니다. 이 정숙성도 괜찮고.
뭐가 괜찮노?
와, 다 막 바람 영향 크다 차가. 갑시다, 갑시다.
항상 full RPM인 것 같지만 이건 시계다. 뭔 나사 다 풀리는 소리고.
요 앞차를 추월하겠습니다.
풀 악셀 준비. 죄송하지만 먼저 지나가겠습니다.
고속도로는 2차로 정속 주행해야 됩니다.
승용 자가용 기준.
햇빛이 막 눈을 찌릅니다. 볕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갈라지는 곳이라 안 낀가주면 들어오기 빡시다.
죄송하지만 크기는 작지만 먼저 가겠습니다. 내연이 심해도 문을 닫지를 못합니다.
썬팅은 연한 거라도 해야 된다.
2차로로 이동해 주겠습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출구로. 절로 티 나볼까 싶어가 겁나네. 하체가 막 이층이층하네. 이층이층. 다운 다운. 오케이. 안전하게 주행.
표 어디 안 날리갔나? 십수년 전만 해도 우리가 돈 챙기고 표 챙기고 엄청나게 바빠. 조수석에서 도와주고.
보전 방식대로. 예, 안녕하세요. 경차입니다. 예.
경차로 인식했다. 센서가 차 크기로 인식한다는 걸 알 수 있다.
경차입니다. 1400cc입니다. 차 크기는 경차보다 작습니다. 이 카드 됩니까?
성질은
한번 해보이소. 교통 돈을 드리기
성질은
만원. 단점이 뭐라? 예.
몇 년도 넘었답니까?
이거 예, 85년도 좀 됐습니다. 오래됐지 예.
이때까지
<laughs>
원래 6종 나옵니까? 할 때마다.
예?
할 때마다 6종 나와요.
고속도로 잘 안 타는데 가는데 인식을 이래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더라고. 그럼 내가 말을 합니다. 경차이라고. 예, 솔직하게. 예, 그래 합니다. 그냥 갈 수도 있는데.
나 몰라갖고 나중에 진짜 다 우변 가보세요.
그러니까요.
예, 예.
가도 되지? 예?
예, 가시면 됩니다.
수고하세요.
생각보다 저기서 차종을 바꾸고 하는데 시간을 제법 잡아먹는다.
자, 여러분들 고속도로를 타고 잘 왔습니다. 무사히. 고속도로를 타면 항상 이런 일이 생기더라고요. 차가 크기는 지금 경차보다 더 작아요. 그런데 이 CC가 1400cc라서 경차로 안 들어가니까 항상 이런 황당한 일이 생기더라고요. 유튜브를 하기 전부터 이런 거는 좀 정확하게 좀 하고 싶어서 항상 다시 이 차가 경차가 아닙니다, 이렇게 항상 냈거든요. 여러분들도 차가 작아서 경차로 인식되면 항상 정확하게 납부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또 포니를 타고 재밌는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겠습니다. 안녕!